안녕하세요, 심쌤입니다. 오늘은 도박꾼의 오류와 소수의 오류로 알아보는 파워볼 원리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전에 도박꾼의 오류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정성을 다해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날 그와 함께 알아볼 수 있는 소수의 오류를 알아보고 함께 알아볼 수 있는 파워볼 원리 속의 주의점은 어떠한 것이 있을지를 오늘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날 파워볼 투자를 해서 실패하게 되는 많은 원인들이 있는 건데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원인은 뭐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현실적으로 생각을 조금만 해본다면 그 원인에 대해서는 모를 수가 없습니다. 바로 항상 주의하라고 이야기를 드리는 도박꾼의 오류라는 점과 소수의 오류라는 점이 직설적인 원인이 될 수가 있는데요. 그 점을 조심하면서 투자하려면 과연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영상 속에서 본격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참조해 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속 정보 모두 정성 가득 만들었으니 끝까지 꼭 봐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길 바라면서 들어가 볼게요. 우리가 투자를 하면서 제일 하지 말아야 하는 결정 방식은 바로 heuristic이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이건 백과사전 정의를 보면 어떤 사안 또는 상황에 대해서 엄밀한 분석에 의하기보다 제한된 정보만으로 즉흥적, 직관적으로 판단, 선택하는 의사결정 방식을 의미하는 건데요. 신속한 의사결정이 좋을 수도 있겠지만 보통은 나쁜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파워볼을 위해서 무언가를 알아보고 결정을 하려면 그만큼 시간과 노력을 투자해서 결정을 해야지만 실수도 적어질 수 있다는 것을 강조를 드리고 싶습니다. 원래 합리적 의사결정을 위해서는 시간과 정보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사는 세상을 때로 판단을 재촉하기도 하며 경우에 따라 판단 오류가 수반하는 비용이 그리 크지 않을 때도 있다고 백과사전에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즉 그렇다면 신중한 검토가 불가능하거나 또는 굳이 필요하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의사결정을 내리게 될까요? 그럴 때는 아무래도 10중 8구 가용한 직감과 정보하에서 즉흥적으로 판단하게 된다는 거죠. 이러한 방식을 지칭하는 heuristic은 완벽하지도 않더라도 경제적인 의사결정 방식이라는 장점을 갖지만 당연히 그만큼 오류 가능성도 높을 수 있습니다. 이런 결정의 예로서 두 가지가 바로 오늘 이야기를 도박꾼의 오류와 소수의 오류가 있는데요. 한 가지씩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도박꾼의 오류는 간단합니다. 도박사의 오류라는 건데요. 카지노에서 룰렛 게임을 한다고 가정을 합시다. 검은색과 빨간색이 반씩인 룰렛을 10번 돌렸을 때 10번 모두 빨간색이 나왔다고 하면 과연 11번째는 무슨 색이 나올까요? 대개 검은색의 돈을 걸게 됩니다. 하지만 이는 잘못된 판단이죠. 여전히 빨간색이 나올 수 있습니다. 11번째 룰렛 돌리기가 앞서의 룰렛 돌리기와 독립적이고 앞서의 결과가 11번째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소수의 오류는 뭘 뜻할까요? 동전 던지기 게임에서도 유사한 오류인 소수의 오류가 발생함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동전 앞 뒷면의 수학적 확률은 2분의 1이죠. 동전을 10번 던졌는데 모두 앞면만 나왔다고 가정합시다. 그러면 과연 11번째 동전 던지기의 결과는 어떨까요? 역시 뒷면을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겠죠. 사실 동전을 무수히 던지면 앞 뒷면이 대략 반반씩 나온다는 것이 통계학의 대수의 법칙이 주는 메시지라고 합니다. 따라서 100번, 1000번을 계속 던지면 사람들 기대에 근접하는 빈도로 뒷면이 나올 수 있다고 해요. 문제는 단지 10번만 던져서 모두 앞면이 나온 것이기에 아직 소수라는 사실도 있다는 거죠. 소수가 대수를 대표한다고 믿는 순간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겁니다. 이와 같이 엄밀한 판단을 실제로는 부족한 정보인데도 충분한 대표성이 있다고 믿어 일어나는 판단 오류를 대표성 heuristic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흔히 고정관념이 대표성 heuristic을 일으킨다고 하죠. 그래서 파워볼을 할 적에는 둘 다의 주의점을 꼭 꼭 어떻게 해서든지 가지고 가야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 편향된 고정관념을 가지고 나오게 될 수 있는 오류와 함께 초심자의 행운까지도 너무 믿게 된다면 그날의 게임은 그냥 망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이런 부분에 집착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해 분석하고 밸런스를 바탕으로 그날그날의 픽을 골라갈 수 있는 현명한 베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는 가장 기본적인 파워볼 원칙의 정보이며 실수하는 만큼 손해율이 늘어날 수 있다는 부분 기억하시고 영상 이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